자, 1,000만 원 투자하셨을 때 0.02%로 할게요. 그러니까 시장가니까 0.04%로 하겠습니다. 한 달에 수수료가 4,000원밖에 안 나옵니다. 한 달에 수수료가 4,000원밖에 안 나온다는 거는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referral 매출에 저희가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수익에 대해서 고객님들의 수익이 더 우선시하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억 투자하시면요, 윤태영 고객님께서는 한 달에 한두 번 거래하면은 수수료가 4만 원이 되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 4만 원을 내시는 거에 대해서 거래소와 저희가 매출을 쉐어를 합니다. 예, 이거는 뭐 selferal이라든가 referral이라든가 건 요즘 너무나 잘 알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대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4만 원을 여기서 비트겟과 저희가 나눠 가지겠죠. 퍼센테이지 비율로 해가지고. 자, 그런데 저희는 한 달에 4만 원 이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한 번 거래할 때마다 5만 원. 1억이라고 하면은 50만 원씩 들어오겠죠. 문제는 뭐냐면은 거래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가 아니면 고객님들의 수익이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여쭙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완석 고객님이라고 해가지고요. 저희 5월 달에 2022년, 예, 23년이 아닙니다. 22년 5월 달부터 구매를 해주신 고객님이시고, 2022년 5월에 현물 프로그램 구입을 해주신 분이고,
님 잘 계십니까?
네네네. 아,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잘 MA 잘하고 있어요.
아, 잘하고 있어요?
거기, 예, 그래서 내가 이사님이 뭐 MA에 업그레이드 하신다 해서 그 진입하는 것이 자유롭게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하신다면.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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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오케이.
예.
그게 나는 그건 환영이에요. 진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바로 진입 기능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방송 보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신 거예요.
언제부터?
예, 기다리기 힘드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신단해야지. 차트 보고 가야지.
그죠, 그죠.
예.
바로 진입할 때는 항상 차트 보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바로 진입할 때는 항상 차트를 주시하고 들어가셔야 된다. 예, 지금 뭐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차트 지금 내가 진입 타점에 따라서 골든 크로스가 나도 손실을 볼 수가 있고요. 뭐 데드 크로스가 나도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골든 크로스 롱으로 진입하실 때는 골든 크로스 발생 지점과 비슷한 타점에서 바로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숏으로 진입하실 때는 데드 크로스 발생 지점과 비슷한 타점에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차트는 이제 오랫동안 해봐갖고 좀 볼 줄은 아니까.
보실 줄 아니까.
팔 때는 이제 어느 선에서 이제 저 AI가 또 팔 때도 있을 거고 그런 건데 우리가 또 알아서 팔면 되는 거고 그런 것도 있죠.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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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임춘택님 안녕하세요.
잘하셨습니다. 아, 그거 진짜 안 들어가가지고 답답하더라고.
예. 예, 안 들어가면 답답하죠. 예, 그죠, 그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예.
나 그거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해요.
수익은 좀 보고 계세요?
아, 수익 계속 봤지.
얼마 보셨어요?
나는 요걸로 진짜 더블 넘게 봤어.
네.
3천 투자해가 한 6천, 한 7천 가까이 될 거야, 아마.
이렇게
7천 버셨어요? 와우, 많이 버셨네.
본 게 아니고 더블 더블 숟가락.
아, 3천인데, 3천원 투자해서 지금 7천 됐다?
예, 예, 그 정도 돼서
얼마 만에요, 그게? 지금 한 두 달 되셨나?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 만에 3천만 원 정도? 자, 지금 한 달 반 만에 3천만 원 투자하셔서, 예, 이제 7천 됐다. 거의 7천 됐다. 예, 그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게 보이시죠? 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지금 이완석 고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아, 최우 이사님, 한 건 했다. 잘 만들었다. 이 바닥에 2년 있었는데 전문가 아니겠냐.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